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우리 풍경에 물고기가 바람 많이 부는 날 어디론가 날아가 버렸어요. 바닥에 떨어져 있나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잘 안 쓰는 씨디를 여기다가 매달아 뒀어요. 이게 바람을 많이 어, 받기 때문에 맞바람 쳐서 이게 흔들리면은 이렇게 풍경을 울리게 됩니다. 풍경 소리로, 아, 겨울인데 굉장히 날씨가 좋죠? 제가 오늘 영상을 켠 이유는요, 바로 저 소리 때문이에요. 지금 우리 집 아래마당 아래에 논이 쫙 펼쳐져 있는데요. 저기에 기러기들이 먹을 게 많은가 봐요. 그래서 제가 살살 가보려고 하는데 줌을 당겨서 볼 거예요. 근데 어쩌면 날아갈지도 모릅니다. 조심조심 가보도록 할게요. 조용조용 살금살금. 이야, 줌 당겨볼까요? 와, 이야, 먹을 게 많은가 보다. 더 가까이 당겨볼까요? 최대한 가까이. 우와, 바글바글하다. 바글바글해. 어이구야. 몇 마리나 될까요? 백 마리, 이백 마리, 삼백 마리. 한 삼백 마리는 넘을 것 같은데요. 눈치챘을까? 쟤네들이 귀가 되게 밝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살짝 긴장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제가 뭐라고 하는 소리 안 들리겠죠? 오, 날갯짓. 눈치 못 챈 것 같습니다. 저 건너에는 이십만 평 되는 저수지가 있는데 저 저수지에는 고니들이 아마 저쪽 편에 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오, 날아간다, 날아간다, 날아간다. 와, 오, 날아간다. 네 마리가 날아갔어요. 왜 날아갔지? 눈치챘나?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? 밥 다 먹었을라나? 기러기들아! 우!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요? 와, 신경 안 써요. 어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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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와! <laughs> 기러기들아! 오, 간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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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<laughs> 오, 미안. <laughs> 오, 우리 산농장으로 간다. 오, 우와. 식사를 방해한 건 아니겠죠? 아, 네 마리가 먼저 눈치를 챘어요. 쟤들 어디 가지? 뿔뿔이 흩어지는데? 어? 한쪽은 오른쪽, 한쪽은 왼쪽, 또 한쪽은 저 건너편, 우리 산농장 건너편에 있는 논에 앉았습니다. 보이나요? 아이고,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다음에 또 놀러와라. 다음에 또 놀러와. 이야, 진짜 신기한 거 봤네. 아, 요새 농부 아내가 밭에 할 일이 없어가지고 올릴 영상이 <laughs> 없네요. 요즘 올릴 영상이 없어요. 야, 이 맑은 태안반도의 하늘 한번 보십시오. 이야, 겨울 하늘. 아마도 오늘 밤에는 아주 푸르른 겨울 밤하늘에 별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 구독자들 중에는 미국에 계신 분들도 있더라고요. 미국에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도, 시청자들도 우리 대한민국의 이 파란 하늘과 눈부신 겨울 햇살 보시면서요, 고국에 대한 그리움 달래시고 또 이 한겨울 건강하게 행복하게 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진짜 신나는 풍경 봤네.